여러분은 지금 국제웰빙 전문가협회의 부속 건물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아끼는 이동 캠핑카가 저기에 있고요. 저기는 정원으로 가꾸어지고 있습니다. 자, 아, 여기는 아기자기한 다육이 광장으로 그렇게 지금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다육이. 국제웰빙 전문가협회가 어, 국민 여러분들에게 행복 코디네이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많은 기쁨과 즐거움을 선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국제웰빙 전문가협회에 관심 있는 분들 어, 인터넷에서 협회를 검색하시고요. 행복 코디네이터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제가 앉아서 가끔 명상에 잠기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예, 이제 올겨울에는 이 난로에서 어, 따뜻한 온기를 느끼겠죠. 물론 이것도 공간을 유리로 막아서 만들 생각입니다. 어, 뒷담 쪽으로 연산홍 삼백육십 그루를 심었습니다. 자, 여기는 작은 연못입니다. 이 물레방아가 아주 앙증맞게 돌아가고 있죠. 물고기를 좀 넣을까 했는데 비린내가 난다네요. 그래서 물고기를 넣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 오리, 오리 아가씨가 <laughs> 물고기가 도는 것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오리 총각인가요? 아무튼 좋습니다. 어, 우리 행복 코디네이터는 이십일 세기 신직업으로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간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듯이 우리 협회의 행복 코디네이터 프로그램을 만들어가는 중인데요. 자, 이런 공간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죠. 어, 대구 쪽을 지나시는 분들은 우리 협회 방문도 해주시고 차도 한잔 나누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신직업을 만드는 국제웰빙 전문가 협회의 작은 공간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 이것, 이곳은 금강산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금강산 가능하겠습니까? 제법 높은데요. 현재 높이가 한 일 미터 팔십 정도 높이가 되는데 여기 정상 부분에 여기에서 폭포가 쏟아져서 흘러서 포석정처럼 굽이굽이 돌아 여기 물레방아 위에 맷돌로 떨어지고 그 물은 연못으로 돌아가도록 그런 구도로 지금 만드는 중입니다. 여름 내내 틈틈이 지금 하는 중이라서 별로 진척은 안 되고 있네요. 아, 이 산책로는 그냥 편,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산책로로 만들었고요. 예.
행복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분들, 행복 코디네이터 책임 교수로 인생 이모작을 같이 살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국제웰빙 전문가 협회와 함께 하시면 참 좋습니다. 옥상에는 육각 정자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예, 만든 것이 아니고 사다 놨죠. 예. 여기 오셔서 차 한잔 하시고 우리 협회와 함께 행복 코디네이터 프로그램을 활성화시킬 그런 비전도 좀 공유하면 참 좋겠습니다. 아직은 어, 사무실도 좀 엉성하고 어, 다듬는 중이라서 아직 문제가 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차 한잔 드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